정밀 폭격 한 대 갈궈놨어요.
한방 기절. 한방 기절. 해병대 기절이야. 어, 이거 붙어야 되는데 그러면
빨리 언덕 타자.
저 보급만 진짜 빨리 먹고 갈게요.
응.
이거 배율 없어 무조건 먹어야 돼.
살렸을걸? 해병대 또 기절.
우리 뒤에 있는데? 오히려? 아 씨발 나 죽었다. 내 뒤에.
템포 탔나?
아, 나, 나.
생존 보너스.
나이스. 욜로 뭐야 미친년.
핑 핑 핑 핑 핑 핑 핑.
해병대 확킬 떴다.
소놈이랑 싸우는 거야?
한 대 맞춰놨어요? 몸샷.
와, 태봉이 진짜 잘한다.